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여성이고 이혼을 하고 돌아온 돌싱이에요. 더 행복하게 살고자 결혼을 선택했던 건데 그 결과는 너무 처참했습니다. 저는 남편을 처음 만났을 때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어요. 인간관계에 너무 지쳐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인간관계도 너무 힘들었고 사실 저 때 그 전에 만나던 사람과 이별을 하고 후폭풍이 굉장히 심하게 와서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때 저에게 손을 내밀어준 사람이고 제가 뭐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는지도 잘 알면서 그저 묵묵히 제 손을 잡아줬던 남편입니다. 그런 모습에 급속도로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고 이 사랑이 끝나지 않을 것처럼 영원할 것처럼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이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저랑 그 사람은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을 약속하고 저희 집에도 갔었고 시댁에도 가서 인사를 드렸죠. 저희 집에서는 특별히 남편을 반대할 이유도 없었고 저랑 남편 둘 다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순조롭게 결혼 허락을 받았어요. 문제는 시댁이었습니다. 시댁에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던 날 조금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와 열이 딱딱 맞춰져 있는 집안은 정말 깔끔 그 자체였어요. 흠잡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였고 제가 오는 걸 아셨다고 해도 시모, 시부 모두 정말 단정하고 우아한 느낌이 물씬 풍겼죠. 안녕하세요. 박수진입니다. 아, 네, 반가워요. 인사를 나누고 점심 식사를 감사하게도 차려주셔서 주방으로 갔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정말 다양한 가짓수의 음식들과 하나의 흐트러짐도 없이 음식들이 놓여 있는데 마치 고급 한정식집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예의를 갖추고 긴장한 상태로 먹고 있는데 제가 실수로 먹던 걸 떨어뜨렸어요, 테이블에. 그러자 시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 이걸로 당장 닦아요. 수진 씨는 식사 에티켓 좀 배워야겠네. 우리 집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작은 앞접시로 음식을 퍼서 먹을 때 함께 밑에 받치고 먹어요. 그럼 떨어뜨려서 인상 찌푸릴 일이 없어요. 그리고 조금 큰 앞접시에 음식을 덜어 먹어요. 원래 이 정도는 집에서도 다 배우고 그렇게 먹지 않나요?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긴장을 했나 봐요. 말 나온 김에 말할게요. 저희 집은 굉장히 깔끔해요. 청결, 위생 이런 쪽에 엄청 신경을 쓰는 집안이고 그에 뒤따르는 예의, 품격 이런 것을 중시하는 집안이라 수진 씨도 이 집에 시집 오는 이상 함께 따라줘야 하는데 괜찮아요?
사실 저 말을 들었을 때는 그래 보이기도 했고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물론 조금 피곤하고 스트레스는 받겠구나 싶었죠. 그렇게 양가에 인사를 드리고 허락을 받고 결혼을 하게 된 저와 남편의 결혼 생활의 단꿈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결혼과 동시에 아이를 가지면서 모든 게 삐끗하기 시작했죠. 아직 일을 하고 있었고 이렇게 빨리 아이가 생길 줄 몰랐기 때문에 저와 남편의 계획과는 전혀 다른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조금 막막하고 그랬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유산위기가 있어서 절대 안정이 필요했고 큰 결심을 한 끝에 퇴사를 하게 되었죠. 퇴사를 하고 집안 살림에만 신경을 쓰면서 그렇게 임신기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제가 집에 있다는 걸 아는 시모는 심심할 때마다 저희 집에 와서 저를 하나씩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수진아, 나 지금 너네 집 근처라서 가려 하는데 집에 있지? 아, 네, 어머님. 혹시 점심 드셨어요? 아니면 차려둘까요? 어, 아직 점심 전이니까 같이 먹자꾸나. 급하게 시모가 오는데 점심 준비까지 해야 하니 헐레벌떡 제일 빠르게 준비할 수 있던 사골 육수를 넣은 떡만둣국을 뜨끈하게 예쁘게 끓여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날 저는 시모의 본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거 지금 나 점심 먹으라고 해둔 거니? 떡만둣국을? 딱 봐도 사골 육수 붓고 냉동만두에 떡 넣고 끓인 건데 시모 대접을 누가 이런 식으로 하니? 밥상 다시 차려와. 네? 아, 혹시 어머님 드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 내가 뭘 먹고 싶다고 하면 네가 다 만들 수는 있고? 정말 너란 애는 손볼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구나. 너 내가 분명히 이 품격 이 두 가지는 결혼 전부터 신신당부했던 내용인 거 아니 모르니? 아, 네, 알죠. 근데 너는 어쩜 하는 짓마다 이렇게 빈티가 나? 이럼 곤란해. 며느리랍시고 이리저리 인사도 하러 다녀야 되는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촌스러워서 뭘 할 수가 없어. 잘 들어. 네 옷장에 있는 모든 옷은 그냥 버리던 잠옷 정도로 입고 제대로 된 옷을 갖춰 입어. 나랑 만나거나 우리 집에 올 때 또는 아는 사람을 만날 때는 무조건 백화점 옷, 명품 옷을 입고 만나거라. 너 하나 때문에 우리 집 가문의 위엄이 무너지는 거야. 알겠니? 그리고 제발 저 에코백인지 뭔지 시장 바구니 같은 거 좀 메고 다니지 말고 명품 브랜드 가방 이런 걸 메고 다녀. 장을 보러 가더라도 알겠어?
어머님, 그런데 저희 형편에 뭐 명품 옷이나 가방 이런 거 한두 개 있으면 평범한 거죠. 그걸 매번 나갈 때마다 입고 들고 다닐 정도로 사면 저희 파산이에요, 파산. 시부모가 말할 때는 죽으라고 해도 네, 알겠습니다. 짧고 간결하게 답해. 너까짓 거 생각이나 듣자고 하는 말 아니고 명령이니 복종이나 해. 알겠어? 나 길게 말하는 거 딱 질색인 사람인데 너한테 지금 이렇게 말하는 건 그만큼 네가 못 배워 먹은 게 많아서야. 그리고 너 살 빼라. 운동하고 임신했다고 퍼지는 거 그거 다 옛말이고 요즘 임산부들은 배만 나오는 게 트렌드야. 너도 거기에 맞춰서 네 관리는 똑바로 해. 알았니? 아, 네, 알겠습니다. 사람이 뭘 먹고 뭘 입고 쓰고 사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품격 같은 것들이 갖춰지는 거란다. 그러니까 너도 노력을 좀 해. 애초에 이런 집안인 거 모른 거 아니잖아? 시모는 저런 식으로 저를 하나부터 열까지 싹 본인 입맛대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저것만으로도 스트레스였지만 저것뿐이 아니었죠. 늘 보여지는 걸 좋아하고 보여지는 삶을 사는 시모라서 모임 같은 곳에 꼭 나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럴 때면 자꾸 저를 부르세요. 오늘 모임은 다 재력 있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자리야. 그러니까 주접 떨지 말고 대답은 짧고 간결하게. 너 생각 따윈 절대 말 속에 섞지 말고 그 자리에만 얌전히 앉아있어. 웃는 얼굴로 하하호 아니면 호호만 알겠지? 내가 하는 모임 중 가장 중요한 모임이니까 너 오늘 똑바로 해야 해. 내 며느리 자격으로 너도 이런 고급 모임에 참석할 수 있는 거니까 오늘 실수하면 정말 가만 안 둘 거다. 그리고 살 좀 빼라니까 살이 더 찐 거 같니? 너는 배도 나왔는데 살까지 찌면 얼마나 미련해 보이는데. 아, 네, 어머님, 알겠습니다. 저는 저런 모임에 나가는 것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였습니다. 거기다 임산부한테 살찐 게 미련하다고 살 빼라뇨. 그렇다고 제가 살이 그렇게 많이 찐 것도 아니고 딱 육 킬로그램 정도 체중 증가한 건데 이 정도면 거의 찐 것도 아니라고들 했고 병원에서도 체중 조절하라는 말이 없었는데 정말 서운하고 스트레스였어요. 그렇게 중요한 모임이라는 그곳에 가기 위해 명품 옷, 가방, 신발, 주얼리까지 평소에 저와는 완전 다른 분위기로 꾸미고 샵까지 가서 메이크업에 헤어까지 받고 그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거의 결혼식 때보다 더 과하게 꾸미고 나간 것 같네요. 인사를 하고 자리에 앉고 모임에 참석하신 분들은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고 제 임신에 관심이 많으셨습니다.
어, 반가워요. 수진 씨라고 했나요? 배가 제법 나왔네요. 결혼하자마자 허니문 베이비라고 들었는데 그것도 복이에요, 복. 우리 며느리는 지금 결혼 삼 년 차인데도 임신을 못해요. 내가 봤을 때는 둘이 일부러 애 안 갖는 것 같은데 아우, 화가 나요, 정말. 요즘 사람답지 않게 바로 임신도 하고 수진 씨 현명하네요. 이러니 시엄마가 저렇게 매일 옆에 데리고 다니지. 어, 안 그래요. 저희는 기대도 안 했는데 갑자기 임신했다고 해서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애기 태어나고 하면 한번 모임에 데리고 나와볼게요. 그럼 지금 몇 개월인 거예요? 배가 제법 많이 불렀네. 허리 많이 아프겠다. 아, 네, 지금 말을 하려고 하는데 시모가 제 허벅지를 확 꼬집어서 순간 놀람과 동시에 아파서 윽! 하게 되었고 시모를 쳐다봤죠. 그런데 웃으면서 본인이 대답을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칠 개월이라 배가 많이 불렀죠. 아들이야 아들, 복덩이죠. 초음파 사진만 봐도 이뻐 죽겠어요 정말. 아, 잠깐 며느리애기랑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드시고 계세요. 수진아, 다녀오자. 화장실을 며느리랑 둘이 가요? 혼자 다녀오지. 몸도 무거운데. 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수진이 애가 몸이 지금 무거워서 힘드니까 제가 도와주려고 같이 가는 거예요. 볼 일이야 혼자 봐야죠, 당연히. 어머, 진짜 세상에 저런 시엄마가 어딨어. 너무 다정하네. 사이도 좋고 친모녀 같아요. 둘이 보기 너무 좋다. 허허, 뭘요. 드시고 계세요. 얼른 가자, 수진아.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화장실을 가는데 몸이 무거워서 도와준다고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고 애초에 저는 화장실을 혼자 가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가증스러운 시모의 모습이 너무나도 싫었고 갑자기 웬 화장실인지 스트레스를 미리 받았습니다. 어차피 가서 또 잔소리를 할 게 뻔하니까요. 화장실에 들어와서 아무도 없는 걸 치밀하게 또 확인하더니 표정이 싹 돌변하면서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너 내 말이 우습니? 내가 분명 대답은 네 알겠습니다. 짧고 간결하게 하랬지? 너는 입을 열면 못 베어먹은 티가 난다고. 그러니까 제발 입을 꾹 닫고 있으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제가 무슨 대답을 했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거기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었는데요. 너 몇 개월이냐고 물었을 때 대답하려고 한 거 내가 깜짝 놀라서 막았잖니.
아니, 그러면 저를 쳐다보면서 몇 개월이냐고 하는데 그 몇 개월이다라는 대답조차 하지 말라고요? 그럼 저분들이 말씀하시는데 대꾸도 하지 말고 무시하라는 건가요? 대체 왜 그렇게까지 제가 해야 하죠, 어머님? 아이씨고, 이게 근데 어디서 말대답이야? 너 집에 가서 보자. 제발 남은 시간 동안에는 조용히 좀 있어. 저에게 입을 열지 말라고 경고를 하려고 화장실까지 쇼를 하면서 데리고 나온 시모의 행동이 기가 막혔습니다. 그렇게 숨막히는 모임 자리가 끝나고 저는 시모와 함께 평소에는 없는데 모임 나올 때만 있는 김 기사님이 운전하시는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시모는 보여주는 이미지를 정말 중요시해요. 그렇다 보니 정말 잘 사는 척, 부자인 척, 고상한 척 이런 척을 하면서 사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평소에 기사가 있는 척이에요. 그렇게 시모랑 집을 갖고 한참 욕을 먹었습니다. 집에서 펑펑 놀면서 임신했다는 핑계 있으니까 매일같이 돼지처럼 처먹고 디룩디룩 살찌고 너같이 팔자 편한 백수가 또 어디 있겠니? 그렇게 살면 좋니 너는? 제발 제발 좀! 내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내 식대로 좀 굴어. 정말 스트레스다. 너 같은 건 뭐하러 며느리로 받아줘서는 내가 이 나이에 이러고 사는지 모르겠어 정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 뭔가 확 터지기 일보 직전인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쉬지 않고 계속 말하더군요. 아니 그리고 솔직히 요즘 젊은 네 또래들은 다 임신한 채로 일도 하고 그런다던데 넌 도대체 뭐가 그렇게 나약해? 그렇다고 살림을 잘해 그것도 아니잖아. 어쩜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드는 게 없니? 어머니 제발 그만 좀 하세요. 언제까지 그러실 거예요? 정말 언제까지? 제가 뭘 그렇게 잘못을 했어요? 저 살찐 거? 겨우 육 킬로그램이고 병원에서도 이 정도면 관리 잘하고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퇴사한 건 유산할 조짐이 보여서 명준 씨랑 상의 끝에 결정한 거잖아요. 집에서 제가 놀고 먹어요? 아니죠. 어머님이 매일같이 이 모임 저 모임 데리고 다니시는 통에 저 하루도 제대로 쉬어본 적도 없어요. 너 지금 나랑 해보자는 거야? 그렇게 마음에 안 들고 쪽팔리는 며느리면 소개를 하지 마세요. 저도 그거 바래요. 제발 소개하지 말아주세요. 사람들한테 왜 굳이 소개를 하셔서 서로 힘들게 만드시는 거예요? 제발 저 좀 냅둬 주실래요? 제가 명준 씨랑 결혼한 거지 어머님이랑 결혼한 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남편이랑 보내는 시간보다 시어머니랑 함께하는 시간이 더 많아요. 저도 이제 그런 호출에 안 나갑니다. 그렇게 말을 하고 소리를 빽빽 지르는 시모를 무시한 채 집으로 왔습니다. 남편이 집에 와서 그날 있었던 일을 말하는데 결국 싸웠네요.
나 진짜 숨막혀 죽을 것 같아. 이래도 싫고 저래도 싫고 그냥 내가 뭐래도 싫으시면서 왜 그렇게 나를 데리고 다니셔? 홀몸도 아닌데 힘들어 죽겠어. 그렇다고 당신이 내 엄마한테 그렇게 소리를 지르고 나와버리면 안 되는 거지. 내가 언제 짜증난다고 장모님한테 막 그런 적 있어? 이건 당신이 잘못했어. 애 중시하는 거 알면서 왜 그랬어? 나도 모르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결해. 남편의 대화의 방향이 제가 본인 엄마 때 소리를 쳤다에 꽂혀서 제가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해결하라는 식이었고 임신 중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서운해서 울컥한 감정에 한참을 울었습니다. 지독했던 임신기간을 보내고 아이가 태어났고 저는 정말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아이와 함께 보내고 있었어요. 사실 그 후 딱히 시모에게 전화가 오거나 하지 않아서 저는 너무 편하게 지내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아이가 어느 정도 크고 움직일 수 있고 말도 어느 정도 하니까 시모의 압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진수 데리고 와라. 이 모임은 정말 중요한 곳이니 너가 와서 애 울지 않게 잘해. 진수랑 너랑 같이 와야 해. 그리고 아무리 어린애라도 애 지킬 수 있게 교육해. 아니 이제 막 두돌 지난 아이한테 예의를 어떻게 가르칩니까? 울지 못하게 하라는 말도 정말 어이가 없었고 죽어도 안 간다며 또 싸움이 되었죠. 남편은 이제 아예 나 몰라라 하고 있었고 그런 남편이 정말 너무나도 얄미웠지만 냅뒀습니다. 남편이 돈을 벌어오고 저는 집에서 얘랑 둘이 이러고 있으니 저를 굉장히 무시하는 시모였는데 저 또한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아이를 유치원에 맡기고 저도 일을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경력 단절이기도 하고 애엄마고 이러다 보니까 제약이 너무 많았고 취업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정말 속상했어요. 많은 생각과 고민 끝에 친정 부모님의 약간의 지원을 받아서 샌드위치와 커피, 티를 파는 가게 하나를 집 앞쪽에 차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이랑도 늘 같이 있을 수 있고 돈도 벌고 저도 이제 좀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생각보다 제 가게는 장사가 너무 잘 되었고 밤잠 이룰 틈 없이 신선한 재료들을 준비하고 만들고 팔고 이걸 무한반복했습니다. 입소문이 제대로 나서 대량 주문은 거의 주마다 매일 있었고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주문이 밀려들어와서 파트타임 알바 하나도 쓰게 되었어요. 그 매출로 돈도 모으고 생활비도 쓰고 저희 부모님께 지원받은 돈도 갚고 정말 다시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돈을 버니까 남편과 시댁에서는 자꾸 돈을 빌려달라는 식으로 말했어요. 아니, 이번에 우리 집 리모델링을 할까 하는데 얼마 정도 지원해 줄 수 있니? 제가요? 제가 왜 지원을 해요?
그럼 아들의 며느리까지 있는데 우리 돈으로 하니? 그리고 우리도 이제 노후자금 말고는 땡전 한 푼 없다. 돈이 없고 능력이 없으시면 하지 말아야죠. 멀쩡한 집을 굳이 왜 돈을 빌려서까지 뜯어 고치세요, 어머님. 저도 어엿한 제 가게가 생기고 하니까 조금 큰 소리를 당당하게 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당당하게 구니까 시모는 또 더 스트레스를 받고 싫어했죠. 여보, 이번 달 매출은 얼마나 나왔어? 아니, 어째 내 급여의 몇 배를 버는 거야? 신경 꺼, 내 돈이야. 우리 돈 관리 따로 하자는 건 당신이었잖아. 당신도 어머님도 왜 자꾸 내가 힘들게 번 돈에 눈독을 들여? 그렇게 사람 무시할 때는 언제고? 언제 무시를 했어? 아니, 나도 가게 하나 차릴까 싶은데 당신 가게 이 호 좀 낼까? 내가 운영해볼게. 회사나 다녀. 이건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야? 무슨 샌드위치를 팔아서 얼마나 벌겠냐고 무시했었잖아, 당신이. 그런데 무슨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팔려고 해? 시모는 차, 집 등등 큼지막한 것들을 갑자기 바꿔달라고 정말 생태를 쓰기 시작했고 남편은 갑자기 본인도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하겠다고 하더군요. 이 둘이 모자인 게 확실했죠. 그런데 사실 제가 이 샌드위치 가게를 악착같이 이악 물고 차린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이 사람과 긴 결혼 생활을 절대 못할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제 아이 진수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제게 필요했으니 자리를 빨리 잡아야 했죠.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집에서도 서로 딱히 말도 안 하고 몇 개월을 지내던 중 어느 날 갑자기 남편이 회사를 그만두고 본인 가게를 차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니, 나 대출 좀 받고 엄마도 좀 받아서 나도 내 가게 하나 차리려고 준비 중이야. 나한테 상의도 없이? 뭐 상의를 꼭 해야 돼? 우리가 겉으로만 부부지 진짜 부부냐 이게? 돌아가는 꼴을 보아하니 딱 망하겠다 싶은 생각도 들었고 남편이 저러고 다니는 꼴과 시모의 콧대가 높아진 위풍당당한 그 행동을 도무지 견딜 수 없었습니다. 더 웃긴 건 남편이 차린 가게가 저희 가게 맞은편에 비슷한 샌드위치 가게를 차렸고 속에서 천불이 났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저희 가게 후기나 리뷰에 악플들이 달리기 시작했고 음식에 뭐가 들어있다 등등의 테러와 가까운 후기들에 정말 확 무너졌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이 문제에 대해 접근을 했는데 놀라운 게 범인은 남편이었어요. 제가 얼마나 힘들게 이 자리까지 온 줄 알면서 정말 치가 떨렸고 저는 변호사를 통해 이혼 소송과 고소를 했습니다. 결국 이혼하게 되었고 남편 가게는 동네에 쫙 소문이 났어요. 마누라 잘 나가는 게 배 아파서 몰래 똑같이 가게 차리고 후기 리뷰 테러를 해서 고소당하고 이혼당했다고 말이죠. 동네 장사이다 보니 소문에 취약했고 모든 손님들이 오히려 유료를 해주려 저희 가게 샌드위치를 더 사드셨고 덕분에 저는 아이와 함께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대출이고 뭐고 아주 손해본 상태로 개업을 했는데 보기 좋게 망해서 파리 손님들만 득실득실하다 결국 폐업을 했어요. 시모가 한번 찾아오긴 했었는데 제가 그랬죠. 지 분수도 모르고 사람이 욕심만 부리면 결국 그렇게 망하는 겁니다. 그래, 내가 잘못했고 우리 명준이는 진수 아빠지 않니? 얘를 어떻게 아빠 없이 키워. 한 번만 눈 딱 감고 봐줘라. 그딴 아빠가 곁에 있는 게 아이 교육상 더 좋지 않아요. 신경 끄세요. 두 번 다시 합칠 일도 없고 볼 일도 없으니 찾아오지 마세요. 경찰에 신고합니다. 다음번에는. 제가 이혼을 하고 팔자에도 없던 샌드위치 가게를 해서 승승장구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진짜 알다가도 모르겠는 게 사람 인생인 만큼 후회 없는 하루를 살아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때문에 진작에 이혼도 못하고 저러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